안녕하세요. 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9시 뉴스, 오늘 4월 19일 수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아주 의미 있는 뉴스가 몇 가지 있습니다. 우선은 이 광고계에서 매력남 임영웅 앓이를 하고 있다, 이런 뉴스도 있고요. 또 영웅시대 팬덤 문화에 대한 칭찬이 오늘 아주 쏟아졌습니다. 두 가지 뉴스가 우선 중요하고요. 어젯밤에 또 있었던 일 아시죠? 대한민국 여배우 85세 그분의 임영웅 노래가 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첫 뉴스는 이겁니다. 어제 TV조선 화요일 밤 거기에 김영웅 님이 출연을 했는데요. 나오면서 임영웅의 찐팬인 걸 다 알고 있으니까는요. 별나사를 불렀던 걸로 나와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님께서도 어제 보내주셨습니다. TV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해서 김영옥 선생님께서 사랑하는 임영웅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을 부르시네요 하면서 캡처 떠주신 걸 보니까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저도 어디 가서 누가 노래 시키면요, 사실은 제일 자신 있는 게 이제 별나사밖에 없어요. <laughs> 하도 한 3년을 부르니까는 이제 입에 아주 뱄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우리 김영웅 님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어요. 어제 별나사를 부르고 나중에 두 번째 진짜 노래에서는 또 일소 일소 일로 일로, 영웅님이 KBS 전국 노래자랑에서 1위 한 노래였죠. 그 노래를 또 불렀습니다. 야, 못 벗어나 임영웅에 대해서, 그죠? 네, 어제 보니까는 이 행운 요정으로 등장을 했네요. 네, 나오니까 MC 분들, 이 MC 분님이죠. 예, MC님도 임영웅 찐팬이시잖아요. 대박. 소문난 임영웅 찐팬이네요. 그리고 이거는 우리 김영웅 여배우가 이 임영웅을 뵙고 싶었는데 마침 TV조선에서 연결해줘 갖고 그때가 저게 사랑의 콜센터인가 뽕숭아학당 촬영할 때 임영웅을 직접 만나게, 와, 성덕한 거죠. 네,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99점까지 받았네요, 점수도. 네. 어제 보니까는 그 김유하, 임지민, 강신비, 임서원, 이소원, 황승아 그 꼬마들 있죠. 좀 노래 좀 그 트로트 좀 하는 그 꼬마들 출연한 내일은 가수왕 이 특집에 우리 원조 할미넴이 등장했는데 재밌는 거는 이 꼬마들 나이를 다 합쳐도 꼬마 우리 할미넴을 못 쫓아갑니다. 네, 그렇죠? 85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네, 아무튼 참 한결같으신 이 든든한 임영웅님의 든든한 응원군이죠. 네, 응원군이고 또 우리 영웅시대 분들도 좋아하고, 네, 왜냐하면 영웅시대 분들은 한결같아야지 좋아해요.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뭐 이거 이 사람도 좋아하고 저 사람도 좋아하고 그런 거 안 좋아하시죠? 네. 오구티비도 한결같습니다. 자, 어제 이런 일도 있었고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매력남 손석구 임영웅 앓이에 빠지는 광고계에서 전형적인 미남 선호하던 옛날 스타일에서 벗어나서 개성 넘치는 손석구, 또 중장년층 팬덤 거느리는 임영웅님이 대세다. 네, 이런 얘기입니다. 보니까 손석구 씨도 지난번에 범죄도시 2인가요? 그것을 통해서 완전히 이제 스타가 됐죠. 그러다 보니까 좀 강렬한 뭐 이런 아웃도어라든지 이런 쪽으로 광고도 나오면서 코카콜라의 커피 브랜드도 광고를 했네요. 이런 건 우리 임영웅님에 딱 맞는데, 그죠? 임영웅님은 알다시피 여기 있네요. 임영웅의 인기도 여전하다. 최근 대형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의 시청률과 화제가 떨어지고 있지만 트로트로 출발한 임영웅님의 힘은 한결 갈수록 커지는 모양이다. 샴푸와 식음료, 게임, 렌탈 브랜드 광고까지 예, 업계는 임영웅이 가장 큰 장점으로 강력한 마니아층이 발현되는 소비 효과를 꼽고 있다고 합니다. 요즘 간장이죠. 네. 이 강력한 팬덤이 형성됐다라는 얘기는 그만큼 임영웅님이 매력남이라는 겁니다. 매력이 없으면 사람이 오래 있질 못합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임영웅님이 예. 또 실제로 이 TS 샴푸 지난해 임영웅 광고 계약을 맺은 뒤에 한 달 뒤에 GS 샴푸에서 광고를 그 뭐죠 홈쇼핑 판매할 때 40분 만에 그때 매진됐었죠. 그때 GS 홈쇼핑 창사 이래 최고 매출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게 임영웅이다. 지금 대한민국 대세 광고는 광고계의 블루칩은 임영웅이다라는 걸 그때는 확실히 보여주고 있는 거죠. 네. 그런 의미에서 오늘 기사가 네, 매력남 임영웅 앓이에 빠진 광고계 이렇게 제목이 뽑혀져 있네요. 자, 세 번째 뉴스입니다. BTS와 임영웅까지 건강한 팬덤 문화의 좋은 예다. 예. OSEN이라는 매체에서 썼는데 이거 무슨 얘기인가 봤더니만요. 우선은 이 BTS 얘기를 좀 하면은 이 BTS 중에서 제이홉, BTS 제이홉이 군대에 입소를 했던가 봅니다. 엊그제.
그런데 이 제이홉이 입소하기 전에 팬들한테 몇 가지 당부 얘기를 했던가 봐요. 예, 그 입소하는 날 그 입소 현장에 우리 오지 마셔라 달라. 우리가 여기서 헤어지되 잘 갔다 오라고, 내가 대한민국 남자로서 내가 의무를 다 하고 올 테니까는 좀 잠깐 기다려 달라고 하고 갔다는 겁니다. 예전 같으면 막 아이돌 팬들 그 젊은 친구들이 그 뭐죠? 입소하는 데 갖고 막 난리를 피우고 하니까는 다른 가족들이 힘들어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 때문에 배려를 당부를 했는데 정말로 그날 소속사 앱 없었다고 합니다. 아무도. 공식 행사도 없다. 신병교육대 입소 이 다른 장병들과 가족들이 함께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혼잡하기 때문에 안전사고도 있고 해서 여러분들 오지 말아달라라고 당부했는데 진짜로 안 왔다라는 거죠. 다만 이 뭐죠? BTS의 그 멤버 여기 군대가 있는 맏형이 여기는 휴가 받아서 왔고 여기 지금 이렇게 뭐야 까까머리가 지금 요번에 가는가 봅니다. 네. 그래서 이 팬들이 그 아티스트의 이제 간곡한 요청을 따라줘서 여기 보니까는 네, 그냥 제이홉 팬들은 조건 없는 믿음으로 응원한다. 이제는 우리를 믿을 차례. 이런 문구가 생긴 버스를 입영소 앞에 보내서 버스 응원만 했군요. 그렇죠. 요런 게 아주 깔끔합니다. 네. 근데 요런 아주 그 팬덤의 건강한 팬덤을 제대로 보여준 건 사실 영웅시대죠. 영웅시대. 특히 지난번에 진짜 축구 시축 과정에서 아주 성숙된 팬덤 문화를 보여줬다고 칭찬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네. 건강한 팬덤 의식을 고스란히 보여준 것이 결국은 BTS뿐만 아니라 최근 가수 임영웅 팬들 사이에서도 동일하다, 이렇게 기사가 나가고 있습니다. 지난 8일 네, 임영웅 가수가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FC 서울과 대구 FC 경기에서 시축 및 하프타임 공연을 성공적으로 잘 마쳤는데 온라인상에서는 그의 팬클럽에 대한 미담이 화제가 됐고 이것이 방송도 되고 뭐 여러 가지로 보도가 됐죠. 네, 임영웅과 팬클럽 영웅시대, 직관 후기 매너가 아주 그냥 최고다. 예. 몇몇 온라인 커뮤니티 게시판에서는 임영웅 팬분들이 나간 자리라면서 그 상암 경기장 사진을 공개했는데 그 사진 보면은 쓰레기가 한 점 보이지 않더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성숙한 팬덤의 문화죠.
또 영웅시대 분들 축구 관람 에티켓도 잘 지켜줘서 뒷자리도 깔끔하고, 또 관람 에티켓 뭡니까? 임영웅님이 저기 하프타임 때 공연을 하고 나서 보통 다른 가수들은 우르르 나가고, 예, 가수가 움직이면 우르르 쫓아가고, 그런데 예, 내부 음식 반입도 안 했죠. 시축과 공연 이후에 단체 자리 이탈 금지 이런 당부사항도 있지 않고 끝까지 매너 있게 지켜줬더라. 이거를 우리 스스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다른 이 축구 팬들이 얘기하는 거니까요. 축구 팬들이. 네. 그래서 임영웅 팬들은 원정석과 서포터즈 예매는 자제를 하고 축구 팬들을 배려하는 것으로 또 알려지고, 그래서 그 가수의 그 팬이다 이런 말이 나온다는 거죠. 당연히 지켜야 할 어떻게 보면 매너 또 뭐 사회 질서 이거지만은 이게 종종 지켜지지 않다 보니까 눈살을 찌푸리고 너무하다 뭐하다 하는데, 이것이 확실히 지난번 4월 8일 날 그 이벤트를 통해서 많은 부분들한테 보여줬죠. 네. 그 많은 팬들의 한결같은 마음, 한 뜻으로 질서정연한 모습을 모범을 보인 것이다 라고 이렇게 칭찬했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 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팬들의 좋은 예가 아닐 수 없다 라면서 서로가 거울이 되는 가수와 팬덤 문화, 이들이 칭찬받아 마땅한 이유다. 오, 진짜 극찬이다. 거울이 된다. 서로가 거울이 된다. 아티스트와 팬, 팬과 아티스트는 서로가 거울이야. 예. 그 아티스트가 문제가 있으면 팬들도 문제가 있는 거고, 팬들이 또 똑바르니까는 아티스트도 똑바른 거죠. 멋진 뉴스죠. 네. OSEN에 누가 썼어? 기자님이. 김수영 기자님. 오, very good. 네. 요런 거 들어가셔서 댓글도 좀 잘 달아주시면은 좋죠. 네. 자, 역대급 꼽히는 울면서 후회하네가 벌써 2300만 뷰 돌파했네요. 네, 임영웅 님이 3년 전 2020년 이게 한 2월쯤인가요? 네, 저기 뭐죠? 둘이서 부르는 거, 네, 듀엣 대결에서 김수찬님과 불렀던, 네, 울면서 후회하네. 아, 진짜 멋있었죠? 김수찬님도 노래 참 잘했습니다. 잘했는데 그러나 임영웅님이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 점에서 다 달랐다. 자, 임영웅님의 죽는 시늉도 600만 뷰 넘었네. 이거는 사랑의 콜센터에서 불렀던 건가요? 그렇죠. 사랑의 콜센터에서 2021년도 4월 달에 있었던 일이네요. 나훈아님의 죽는 시늉. 이거를 뒤에서 지켜보던 김수희님이 오빠를 외쳤죠. 와, 그렇지. 노래 잘 부르면 오빠입니다. <laughs> 노래 잘 부르면 오빠고, 잘생기면 오빠고. 네, 그렇죠. 네, 그런 의미에서 네, 임영웅님한테 우리 김수희, 참 레전드 가수인 김수희님이 오빠를 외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가정의 달도 다가오네요. 이렇게 꽃을 듬뿍 들고 있는 우리 임영웅님의 네, 더 행복하고 건강하고 행복하시라, 이런 의미에서 오늘 경옥고 광고 모델로 있는 이 뭐죠, 인스타그램에서 제가 사진을 가지고 왔습니다. 예, 멋지죠? 네. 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린 임영웅의 9시 뉴스는 여기서 마치고요. 아차, 오구티비와 한명환 TV가 매주 수요일에 하는 별빛 브라더스 토크쇼는요. 이번 주도 제가 어디 좀 꼭 갈 데가 있어서 갔다가 오고 하면 시간이 안 돼서 금요일 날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양해해 주시고요. 금요일 날 꼭 현장에서 오후 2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건해.